부다페스트의 한 호텔. 낭만적인 이 도시에 왜인지 분주한 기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부다페스트에 온 중국인 관광객들 때문이었는데요. 이들은 부다페스트 곳곳을 쏘다니며 소음을 냈고 그들이 투숙한 호텔에서는 민폐의 끝판왕을 보여주어 호텔 관계자 모두 혀를 내두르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헝가리에 사는 실비아 첼이라고 합니다. 헝가리는 동유럽에 있는 나라예요. 헝가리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역시 수도인 부다페스트라고 생각해요. 저도 부다페스트에 살고 있고요. 이 아름다운 도시에서 저는 호텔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5성급 고급 호텔의 룸메이드죠. 일한 지는 7년쯤 됐어요. 무릇 일이란 것은 힘든 게 당연하지만 그만큼 성취감도 있고 보람도 느껴지죠. 그래서 저는 제 일을 사랑합니다. 호텔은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는 장소이다 보니 참 재밌는 경우도 있고 정말 경악스러운 사건도 겪게 되는데요. 오늘은 저희 호텔에 와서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간 손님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바야흐로 2018년 나름 풋풋했던 시절인데요. 그날도 여느 때처럼 손님이 물밀듯 밀려 들어왔고 엄청 바빴어요. 평소보다 더 많은 손님들이 와서 예약 가능한 객실이 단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죠. 중국에서 온 손님들이었어요. 머릿수를 보아하니 단체로 패키지 여행을 온 것 같더군요. 호텔 매출을 올려주는 건 참 고마운 일이었지만 별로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소란스러웠거든요. 간혹 중국인 관광객들이 온 적은 있었지만 저렇게 떼로 오는 건 처음 봤습니다. 참 애석하게도 5박이나 머물더군요. 기왕 헝가리까지 왔으면 이곳저곳 다 다니지. 부다페스트에서만 5박? 싶었습니다. 첫날부터 난관에 봉착했어요. 밤이라 모두 잘 시간인데도 호텔이 시끄러운 거예요. 낮에 그 중국인 관광객들이 소란을 피우는 것 같았죠. 프론트에서 전화로 조용히 해달라고 타일렀는데도 시끄러워서 저를 비롯한 몇 직원들이 직접 찾아가 조용히 시켜야 했죠. 객실 문고리에는 방해하지 마시오 문구가 걸려 있었지만 그런 걸 봐줄 때가 아니었습니다. 여러 객실에 들러 양해를 구하고 마지막 한 객실 앞에 섰는데요. 그 객실에서 가장 크게 소리가 났습니다. 안에서 남녀가 크게 말다툼하는 소리가 났는데 나중에는 여성의 날카로운 비명 소리가 막 울리는 거예요. 다급해져서 경찰에 신고도 하기 전에 문고리를 깨부쉈습니다. 들어가 보니 중국인 남성과 백인 여성이 속옷만 입고 서 있었는데 남성이 여성을 때린 듯 여성의 모습이 엉망이었어요. 상황을 짐작한 저와 직원들은 경찰이 올 때까지 여성을 감싸고 중국어가 가능한 직원을 불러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그 남자는 부끄러운 것도 모르는지 역정만 내더군요. 중국어라서 잘 알아들을 수는 없었지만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대는데 누가 봐도 화난 모습이었죠. 다른 객실까지 피해가 갈까봐 문이라도 닫고 안으로 들어간 남자를 저지했습니다. 곧 경찰이 왔고 두 남녀를 데려가려고 하자 남자가 이전보다 훨씬 큰 소리로 악을 질러댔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처음부터 끝까지 알아들을 수 없었지만 네 놈들이 감히 나를 범죄자 취급해?
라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경찰차로 끌려가는 순간에도 그는 악을 써댔고 누구든 공격할 기세였습니다. 다행인지 불행인지 그 남자는 패키지 여행의 일원은 아니었다고 해요. 중국인의 진상은 다른 나라에서도 비일비재하다고 하는데요. 같은 해 스웨덴의 한 호텔에서는 중국인 손님이 체크인 시간보다 너무 일찍 도착해서 들여보내달라고 난동을 부렸다고 합니다. 이 중국인은 자정이 조금 넘은 시각 호텔에 도착했고 부모가 몸이 편치 않고 밖은 추우니 로비에서 밤을 지낼 수 있게 해달라고 호텔에 요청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호텔 측은 충분한 공간이 없다며 거절했죠. 중국인 가족이 강하게 항의하자 호텔 쪽은 경찰을 불렀습니다. 경찰은 가족을 강제로 끌어내 경찰차에 태우고는 교회의 공동묘지에 내려놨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것도 중국인 당사자의 주장일 뿐 실제로는 이 중국인들이 로비 투숙을 요구하며 소동을 일으켰고 경찰은 소란을 피우는 이들을 다루는 관례에 따라 자동차로 8분 떨어져 있는 24시간 개방 교회로 이들을 데려갔다고 합니다. 교회 옆에 묘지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지하철 버스 정류장도 있는 곳이었죠. 경찰의 구타 같은 곳도 일절 없었다고 합니다. 중국인들은 남의 나라 호텔에 와서 소동 부리고 경찰에 연행되는 게 루틴일까요? 한바탕 난리가 지나간 다음 날, 낮 동안 관광을 위해 중국인들이 모두 빠져나가 호텔이 조용해졌습니다. 그 틈에 저희는 청소를 하러 들어갔는데 문을 열자마자 풍겨오는 악취의 구역질이 나왔어요. 그리고 도저히 경악을 금치 못하는 광경과 마주하게 됐죠. 바닥에 어지럽게 흩어져 있는 음식 봉지 쓰레기들, 과일 껍질, 정체를 알 수 없는 오물, 웬 해바라기씨 껍질, 널브러진 속옷과 양말. 호텔 일하면서 그런 난장판은 처음 봤어요. 7년 차인 지금도 그때 그 중국인들만큼 객실을 더럽게 쓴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라면을 챙겨와 먹은 모양인데 중국의 컵라면이나 포장 밑반찬 등의 냄새가 너무 강했습니다. 먹는 거야 그렇다 치지만 싱크대를 이렇게 해놓고 나가는 바람에 절로 미간이 찌푸려졌습니다. 어떤 사람은 침대에서 먹었는지 새하얀 침구에 얼룩을 만들어놨고요. 중국인들이 머물고 간 객실을 청소하면서 욕이 머리까지 차올랐습니다. 정말 믿기 힘드시겠지만 어떤 객실은 바닥이 소변으로 젖어 있거나 인분이 떨어져 있기도 했어요. 보고도 믿기 힘들었죠. 여러 가지로 화가 치밀었는데 제가 아끼는 제 직장에 이런 짓을 해놓다니 참기 힘들더군요. 그래서 저는 상사에게 보고했습니다. 이 안건은 윗선에서 회의를 했다고 해요. 안 그래도 중국인 관광객들이 너무 시끄러워서 골치 아파하고 있던 상황이었으니까요. 내부 회의 결과 중국인들이 돌아오면 프론트에서 제대로 주의를 주기로 했습니다. 그럼에도 또 이런 일이 발생한다면 그땐 강제 퇴실 조치하기로 했죠. 저녁이 되자 중국인들이 돌아왔고 프론트에서는 단단히 경고를 줬습니다. 그 덕분인지 그날 밤에는 호텔이 조용하더군요. 하지만 문제는 아침에 발생했습니다. 전날은 안 그랬는데 그날 아침에 조식 뷔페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그날따라 아침부터 폭립 스테이크와 구야씨, 팔라신타가 나왔는데 이게 중국인들 입맛에도 잘 맞고 원체 맛있는 음식이라 중국인들이 쉬지 않고 먹어댄 거였죠. 중국인들이 싹쓸이하고 사라져버려서 뒤에 온 손님들은 그 메인 메뉴들을 맛보지도 못했어요. 저는 정말 화가 났습니다. 그렇게 화가 난 채로 객실을 청소하러 갔는데 혹시나가 역시나였어요. 어제와 다를 게 없었습니다. 저는 청소도 하기 전에 이 사실을 보고 있고 호텔 측도 결국에는 중국인 여행객들을 강제 퇴실시켰어요. 그때 중국인 여행객들을 퇴실시키지 않았더라면 저는 호텔을 때려쳤을지도 모릅니다. 그만큼 싫었어요. 항의가 너무 컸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중국인 몇십 명이 호텔 앞에서 소리를 질러대는 통에 결국 또 경찰을 불러야만 했죠. 호텔 일하면서 경찰 부른 경험은 전무후무합니다. 중국인들이 돌아가고 난 뒤 청소를 하는데 전날보다 더 더럽더군요. 쇼핑을 하고 와서 포장 쓰레기들을 아무렇게나 버려놔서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이후로 저는 아시아인에 대해 학을 떼게 됐습니다. 모든 아시아인이 그렇지는 않겠지만 무의식적으로 만들어지는 편견을 무시하기 어렵더라고요. 티는 안 냈지만 아시아인이 호텔에 올 때마다 중국인 관광객들의 악몽이 떠올랐어요. 그리고 팬데믹 시대가 열렸고 관광업계는 암울한 침체기를 맞이했죠. 그동안은 손님이 정말 적었고 특히 제가 싫어하는 아시아인들은 볼까 말까 하는 수준이 됐어요. 그 점은 좋았죠. 결국 규제가 풀리고 다시 관광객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기 전 2021년 초에 동양인 손님이 오셨었어요. 설마 또 중국인인가 싶었는데 한국인이더라고요. 하지만 뭐 중국과 붙어있는 나라인데 크게 차이가 있을까 싶었습니다. 그래서 내심 경계했죠. 일 때문에 와서 일주일 정도 머무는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저의 경계와는 달리 그 중년의 한국인 남성은 아주 매너 있는 모습만 보여주었어요. 방역수칙도 칼같이 지키고 중국어로 고래고래 소리 지르던 사람들과는 달리 헝가리어를 쓰시더군요. 영어도 아니고 헝가리어를요. 일 때문에 헝가리에 온 만큼 헝가리어를 사용할 수 있는 것이겠지만 그 모습이 어찌나 기품 넘치던지 점점 아시아인에 대한 색안경이 벗겨져 가는 가운데 제 편견을 완전히 박살내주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웬 잡상인이 호텔 로비까지 출입을 한 것인데요. 로비에서 지나다니는 사람들을 붙잡고 물건을 강매하니 호텔 입장에서는 당연히 내보내야만 했습니다. 행색이 참 안 돼 보이긴 했어요. 걸음을 옮기던 잡상인은 발을 헛디뎌 넘어지고 말았고 가방에서 물건들이 와르르 쏟아졌어요. 이때 사람들은 모두 그냥 지나쳐갔죠. 당연합니다. 자신의 일이 아니니까요. 잡상인이 계속 꾸물거리고만 있어서 치우려고 직원들이 다가가던 그때 그 한국인 손님이 잡상인에게 다가갔어요. 로비 바닥에 떨어진 물건들을 직접 주워서 가방에 넣어주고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지폐 몇 장을 꺼내 잡상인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아름다운 장면이었죠. 한국인 손님은 잡상인이 파는 물건을 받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자신의 일을 보러 유유히 사라졌는데 그 순간 저는 그 남자를 존경하게 됐던 것 같아요. 강렬한 인상을 남긴 한국인 손님이 체크아웃을 하신 날 객실을 청소하러 들어갔습니다. 머무르는 동안 깔끔하게 쓰신 것처럼 마지막 날도 깔끔했죠. 다른 날보다 더 깨끗한 느낌마저 들었습니다. 한 가지 눈에 띈 건 테이블 위에 올려진 지폐 몇 장이었어요. 그 손님이 두고 간 것이었죠. 포스트잇에 고생이 많아요. 늘 행복하세요. 라고 적혀 있어서 팁이구나 했습니다. 저는 세상에 이렇게 선한 사람이 있는 줄은 처음 알았어요. 며칠 동안 제가 모신 게 성인군자셨구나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그 손님을 또 받고 싶은데 언제 또 오실지 모르겠네요. 지금까지 셸씨가 기품 넘치는 한국인을 만나 아시아인 혐오를 멈추게 된 사연을 소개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클립 뉴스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언제든 제보 바랍니다.